할렐루야. 오늘은 고린도 후서 말씀을 통해서 너에게 유익한 일이 무엇인가라는 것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고린도를 쭉 보면서 이 고린도의 가장 큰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 교회 안에 우리가 어떻게 은혜 받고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길을 걸어가는데 참 은혜와 사랑과 품 그리고 어, 축복이 넘쳐나야 되는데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그 지역, 고린도 지역은요, 잘 살았지만 도덕적으로는 타락이 심했던 지역입니다. 또한 교회에는 여러 파로 갈라져 있어서 늘 분쟁 속에 있었습니다. 또한 교회 안의 문제를 어디로 갖고 나갔습니까? 세상 법정으로 끌고 가서 심판하고 또 그 판결에 따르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 가르침을 따르기보다는 무엇을 따랐습니까? 신비주의를 따르고 마술과 또 다른 것에 현혹되어서 넘어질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이걸 바로잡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건 고린도 전후서라 표현하지만 더 많은 편지가 있지만 지금 이 고린도 전서 후서 긴 내용을 통해서 이제 그들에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를 향한 사랑과 그리고 너희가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가르치고 선포하는 것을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제 고린도후서 팔 장을 보면서 이제 이 교회 안에뿐만 아닌 이제 그 교회가 어떤 사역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배경을 보면 성령을 받았던 예루살렘 교회가 처음에는 부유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재산과 물질을 내놓아서 모든 성도들이 어땠습니까? 부족함이 없이 넉넉하게 나누무, 나누고 먹고 또한 함께할 수 있는 은혜가 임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가서 이제는 이제 사십오 년부터 사십팔 년까지 이스라엘의 큰 흉년이 임하게 됩니다. 일 년도 아니고요, 이 년도 아니고 사 년씩이나 흉년이 드니까요, 이제 서로가 너무나도 힘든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모든 재산들 돌아보면 다 함께 나누었기 때문에 더 이상 나눌 것이 없었고, 교회 가면 늘 함께 먹고 교제할 수 있는 믿음의 공간이 있었는데 그것조차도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흉, 흉년이 들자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렵게 살 수밖에 없는 상황들, 그 상황들이 예루살렘뿐만 아닌 이제 아시아 교회와 또 이제 어, 로마에 있는 교회까지 그 소문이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풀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복음 받은 성도들이 이제는 그들 마음속에 우리가 받은 은혜, 우리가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 때문에 이제는 그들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개척된 이 교회들, 어쩌면 사도 바울이 억지로 갔던 곳입니다. 그리고 그 유럽을 향해 처음 발을 내딛던 그곳, 그곳에서 교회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일 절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아멘. 오늘 말씀해 주면 형제들아 라고 표현하면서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에 주신 은혜, 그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당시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교회가 무엇입니까? 잘 알듯이 데살로니가, 빌립보, 베레아 교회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흉년 때문에 어려운 이 예루살렘의 이 가난한 성도를 위해서 저들이 몸소 그들의 모든 연보를, 또한 저들의 재물을, 저들의 헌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들 교회가 평안했을까? 결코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 마게도냐 지역도요, 어려움 가운데 봉착하고 있었지만 그들이 그 어려움 속에서도 바로 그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 물질을 나누어 그들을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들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부터 오 절입니다. 환난 많은 시간 가운데서 그들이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아멘. 오늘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마게도냐 교인들이 그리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돌아보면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드린 이 구제의 연보가 얼마나 큰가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 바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드린 이 구제, 이 연보 속에 어떠한 뜻이 있겠습니까? 바로 물질 생활과 또 하나님께 드린 이 헌금에 대한 바람직한 자세가 무엇인지를 그대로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도움을 주었던 이 마게도냐 교인들, 우리가 잘 말씀을 본 것처럼요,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힘든 형편이었습니다. 그 힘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정치적인 박해로 인해서 저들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마게도냐 지역 땅은 바로 비옥하고 천연자원이 풍부한 그런 좋은 땅입니다. 하지만 로마가 세계를 지배했기 때문에 모든 고난을 로마가 다 가지고 갔습니다. 천연 자원이 아무리 많이 캔다 해도 전부 로마로 뺏어갔기 때문에 저들이 넉넉히 쓸 수 있는 자원도 물질도 식량도 넉넉하지 못하는 그러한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내전으로 인해서 농사를 지을 수 없어서 기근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들이 힘듦에도 불구하고 자신보다 더 어렵다라는 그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구제의 연보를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보면 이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이 이런 어려움 속에서 왜 그 말씀, 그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없을까? 그들은 보면 그렇습니다. 자신들이 그래도 그들보다 조금 더 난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넉넉하진 않지만, 풍성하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먹을 것이 없어서 기근 가운데 살진 않기에 우리가 조금씩 조금 힘들더라도 나누어줌을 통해 예루살렘 교회를 살리고자 하는 그 마음, 어쩌면 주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그 땅에 이 작은 물질이, 소자가 드렸던 이 작은 도시락이, 우리의 마음속에 드렸던 이 작은 것들이 하나님의 큰 은혜와 역사 가운데 그 땅에 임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자신들의 작은 것들을 모아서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고자 하는 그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 말씀이 그렇습니다. 이 절에 보면 뭐랍니까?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 그들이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처럼 그 상황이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가난에도 불구하고 기쁨으로 풍성하게 드렸다는 이 모습들, 바로 당시 마게도냐 교회 안팎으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당한 이 어려움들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절에 보면 극심한 가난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극심한 가난은 그 말대로 땅끝까지 어쩌면 모든 것이 텅텅 비어있을 만큼 절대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들도 이렇게 어렵고 힘든데 어쩌면 내가 먹을 것도 없을 만큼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놀라운 은혜를, 은혜가 아니면 이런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있다가 있는, 많이 있는다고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드릴 것이 없다라고 드리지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부자라고 해서 더 많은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라고 조금밖에 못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말하듯이요, 예물은요, 바로 믿음이 있는 자가 온전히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백 세 때 얻은 독자 이삭을 하나님이 드리라 했을 때 그는 온전히 드렸습니다. 과부가 두 렙돈을, 두 렙돈의 돈을 주님께 바침을 통해서 자신의 그 부끄러움을 어쩌면 이 적지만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림을 통해서 다른 어떤 것보다 더 크다라고 표현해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내드리는 예물이 얼마나 큰지를 그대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이 마게도냐 교회들, 그들을 향해서 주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요, 이 고린도뿐만 아닌 마게도냐 교회를 위해서 뭐라고 표현하겠습니까? 오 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은 다시 한번 볼까요? 오 절입니다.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아멘. 사도 바울은 그 모습을 보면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물질을 먼저 드린 것이 아니라 나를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나니 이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마음을 주셨다라고 표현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앞뒤가 바뀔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찾음에 있어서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가는가? 우리가 이제 우리 새벽에 열왕기상을 보면서 솔로몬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 구했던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요, 솔로몬은요, 하나님, 제가 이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또한 선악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명철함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어, 솔로몬이 왕이 돼서 그가 기도할 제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를 에워싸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많은 정적들을 다 제거하고 많은 이방인들을 다 물리쳐야 되고 또한 이방인 많은 적군들을 물리쳐야 되는 그런 많은 상황들이 있는데 그는 무엇을 기도했습니까? 그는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이 부족한 종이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을 달라고, 그리고 선악을 구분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주셔서 잘 다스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거는 그 기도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받아들였는가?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이 하나님의 합한 자라고 표현했던 것처럼요, 솔로몬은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기도를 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 어떤 결과를 얻었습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하나님께 구한 것은 지혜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더불어 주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에게 부와 영광을 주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보면요, 우리는 늘 일 플러스 일을 참 좋아하잖아요. 마트 가면 원 플러스 원을 보고 사요. 왜냐하면 두 개를 주니까 하나 더 얻는 기분으로 사지만 속임수가 많대요. 뭐 다 따져보면 용량이 뭐 작든지 그렇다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원 플러스 원이라 두 개를 주니까 참 좋은데, 중요한 건 우리가 신앙생활도 보면요, 우리는 원 플러스 원을 할 때 뒤에 플러스 원을 더 원해요. 다윗 솔로몬이 원했던 것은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부와 영광을 얻었는데, 우리는요 어떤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정작 기도할 것을 기도하지 아니하고 플러스 원만을 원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지금 내 앞에 산적한 문제와 어려움들, 그게 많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많은 기도로 우리가 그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지혜와 명철, 또 선악을 구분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면요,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플러스로 뭘 주십니까? 더불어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을 경험하는데, 우리는 늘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옵소서로만 기도하다 보니 정작 우리가 구하지 구해야 될 기도를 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바로 다이, 다이, 저, 어, 바울은요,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이 어떤 은혜를 받았느냐, 오 절 말씀처럼 저들이 바로 먼저 자신을 주님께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이런 은혜와 복을 주셨는가? 바로 넉넉하게 채워주신 은혜를 경험한 성도들은 이것을 통해서 나누고 베풀고 함께할 때 우리의 지경이 넓어지는 것을 분명하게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그들이는 무엇만 보게 됩니까? 지금 내 손에 없는 것만 하나님 왜 저에게만 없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우리가 가진 물질보다도 우리 자신을 더욱더 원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 적선하듯 예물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처럼 나를 먼저 온전히 드릴 때 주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백성이 되고, 또한 그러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나올 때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이러한 은혜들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임하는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말라기에 보면요, 말라기 삼 장에 보면 이 십일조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아, 십일조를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이 십일조 앞에 쓰여있는 앞에 단어가 온전한 십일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온전한 마음을 가지는 게 어떤 마음인가? 오늘 바로 마게도냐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을 우리가 품지 아니하면 온전한 예물을 드릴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바라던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드려지는 그 예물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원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우리에게 어떤 마음으로 드려져야 되는가? 바로 바로 예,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바로 우리 중심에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드려지는 신앙 고백이 될 때 참된 예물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볼 고린도후서 구 장에 보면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드려지는 예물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받은 바 은혜를 감사하며 드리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이 마게도냐 지역의 교인들이 넉넉합니까? 아닙니다. 풍족합니까? 아닙니다. 그들이 모든 것이 다 풍요롭게 잘 사는 자들도 아닙니다. 돌아보면 예루살렘 교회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많은 사람들이 모든 재물을 다 드려서 풍족하고 넉넉하게 살던 그 지역, 그러나 기근을 통해서 더 이상 그 물질과 식량이 없어진 그 상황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기근과 또 죽음과 어렵다는 소식을 듣고서 자신은 그래도 먹을 것을 잊지 않느냐 하면서 그들이 모여 드렸던 그 예물, 어쩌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얼마나 큰 은혜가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가는 그 모습, 바로 그 은혜를 저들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구 절 말씀에 있는데 우리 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그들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처럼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물질을 아까운 마음 없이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은혜라는 겁니다. 은혜 받으면요, 우리는 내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드려도요 아깝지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깝다라고 생각하면 그건 은혜가 아닙니다. 우리가 예물을 드리면서 우리가 아, 아깝다라는 생각이 딱 들기 시작하면요, 우리가 예물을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저것 계산하면 계산이 안 맞걸랑요. 그래서 어른이 돼서 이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요, 십일조 생활 못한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십일조를 떼본 적이 없는데 십일조를 어떻게 드릴까? 어렵습니다. 왜냐면 아, 가계부를 딱 쓰면 맞게 생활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십일을 딱 뗀다고 생각하면요, 야, 우리 집이 이제 큰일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꼭 얘기를 해요. 믿음으로 한번 드려보시라고. 그리고 믿음으로 한번 주님께 예물을 드리면 채워주시는 일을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근데 해보신 분은요, 분명 간증을 해요. 목사님, 안 될 줄 알았다고. 왜냐하면 우리가 가계가 꽉꽉 이렇게 어, 우리가 어떻게 쓸 건지 다 계산이 돼 있는데 갑자기 십일을 딱 뺀다라고 생각하니까 계산이 막 먼저 머릿속에 복잡해지고 어떻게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믿음으로 한번 드렸습니다. 근데 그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원치 우리가 알지 못한 상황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이 채워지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라고 고백을 해요. 근데 우리는 그 은혜를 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계산해도 안 될 때가 많거든요. 우리 생각으로 안 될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가 보기에 우리가 경험상 안 될 거라고 먼저 판단했기 때문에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 모든 것 은혜로 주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아는 자, 바로 이 은혜를 체험한 자, 바로 이 은혜를 경험한 자는 모두 모든 것을 기쁨으로 주님께 드리는 참된 은혜와 소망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마음들이 필요해요. 오늘 마게도냐 지역 교인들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김을 통해서 이제 내가 뭘 해야 될지 알고 어떻게 드려야 될지 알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제 넉넉하게 채워주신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사 절과 우리 십오 절 마지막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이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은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 흘려 보내주는 게 축복입니다. 내가 곳간에 갖고 계속 쌓아두면요, 어떻게 될까요? 그 곳간은요, 나중에 썩어져서 먹지 못합니다. 아깝다고 아껴둔다라고 우리가 다락방에 숨겨놓던 떡들이 어떻습니까? 나 혼자 몰래 몰래 먹으려고 숨겨놨던 떡들이 며칠 지나고 나면 곰팡이에 서서 결국 아무도 먹지 못합니다. 그런데 나눠주면 어떨까요? 우리가 보면 우리가 다음을 생각하지 못해요. 나눠주면 또 그런 것이 들어왔으면 어떨까요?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는데 우리는 나 혼자 먹으려고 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요즘 좀 덜하잖아요. 예전에는 먹을 것이 없을 때 그런 일이 많았대요. 옛날 목사님들 간증 들어보면 그런 간증 꼭 하잖아요. 아, 시골에서 떡을 해오면 그 떡을 혼자 먹으려고 몰래 몰래 그냥 밤에 하나씩 배고플 때 먹, 먹었더라고. 근데 일주일 지나니까 그 떡이 다 썩어서 곰팡이 나서 다 버렸더라고. 그때 후회하는 게 뭐냐? 아, 그때 배고픈 우리 신학생들 조금만 나눠줬으면 그때 같이 배는 다 불렸을 텐데라는 생각에 버리면서 후회했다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후회를 얼마 합니까? 또 떡이 오면 또 숨겨놓는데요. 자꾸 자꾸 왜냐면 그 떡만 보이기 때문에 그렇대요. 근데 오늘 말씀이 뭐랍니까? 많이 거둔 자도요 남지 않아요. 근데 적게 거둔 자는 어떻습니까? 그 자도요 모자라지 않아요. 그게 바로 은혜입니다. 주의를 하는 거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께 주신 은혜 늘 채워주시고 또한 함께 주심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넉넉한 마음으로 은혜를 받고 나눌 때 참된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신 같이 바로 우리가 이런 유익한 일에 더욱더 앞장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신 같이 그런 믿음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은혜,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참된 기쁨과 소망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크신 은혜를 주었는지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함께 교제할 수 있고 또한 주의 말씀 갖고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바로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듣고 저들이 십실반 모아 구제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어쩌면 저들 정도 저들도 먹을 것이 없고 굶주리고 힘듦에도 불구하고 자기보다 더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를 도왔던 그 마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에 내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기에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드렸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와 온전히 드려지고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성도, 은혜의 성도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